이차관, 공개석상서 많은 여성과 잠자리 발언 논란. 나를 정치적으로 이용한 것. 이탈리아 문화부 차관이 공개석상에서 많은 여성과 잠자리를 했다는 등 발언을 해 사임 압력을 받고 있다. 사일 이탈리아 일간지 라 레푸블리카 보도에 따르면 비토리오 스가르비 차관은 지난달 이십일일 로마 국립 이십일 세기 현대미술관에서 열린 문화행사에 참석했다. 그는 해당 문화행사에서 연설을 하던 도중 부적절한 발언을 수차례 내뱉었다. 이날 스가르비 차관은 프랑스 소설가 미셀 우엘베크와의 대화를 인용해 육십칠 세가 되면서 전립선에 문제가 생겼다고 말했다. 그는 여성 비하적 표현을 사용해 전립선을 가리키기도 했다. 또 인체에서 가장 중요한 장기라면서 성기를 찬양했고 많은 여성과 잠자리했다고도 발언했다. 이날 행사 초기에도 스가르비 차관은 걸려온 전화를 받으며 상대에게 욕설을 한 것으로도 전해졌다. 스가르비 차관의 발언이 담긴 영상이 최근에서야 공개되면서 논란이 불거졌다. 박물관 직원들은 관장에게 공개 서한을 보내 항의를 표했다. 서한에는 직원 마흔아홉 명 가운데 마흔세 명이 서명했다. 박물관 관장인 알레산드로 줄리는 외설스럽고 성차별적인 발언은 공적 담론, 특히 문화의 영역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직원들에게 사과한다고 했다. 일부 야당 의원들은 차관의 사임을 촉구했다. 젠나로 산줄리아노 문화부 장관은 우리 헌법에 따라 보호되는 사상의 자유는 신성불가침의 영역이지만 결코 천박함에 빠져서는 안 된다고 말했다. 하지만 스가르비 차관은 사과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 그는 한 매체에 왜 행사 십 일 후에 논란이 불거졌겠나라며 나를 정치적으로 이용한 것이라고 말했다. 그는 만약 내가 이런 일로 사임하라는 요청을 받는다면 문화부는 영원히 문을 닫아야 할 것이라며 그것은 검열, 진정한 파시즘일 것이라고 했다. 김채연 기자, 저작권자 서울신문사.